전문가님, 세 종목 중에 뭐가 히든 종목일지 일단 참으로 궁금할 따름입니다.
네. 예, 예.
자, 그중에 오늘 시장에서도 일단 그 차후에 10분 이후에 저희가 이제 히든 종목을 한번 열어보기로 하고요.
예, 예.
자, 그 전에 우리 일단은 시청자분들께 기존의 수익을 안겨줬던 종목이 또 오늘 시장에서 상당히 부각이 된 이슈가 나왔었습니다.
네.
뭔지 아세요?
예, 예. 어떤 부분이죠? 제 종목들이 워낙 지금 이슈가 좋게 나오고 있어가지고, 네네.
그러니까요. 그중에 하나가 아마 LG 이노텍이 아닐까 싶습니다.
예. 아, 예, 예.
우리 시청자분들께 정말 수십 퍼센트의 종목, 정말 수익을 안겨다 줬다라고 해도 과언이 아닌데 이게 정말 큰 빅딜을 성사했다.
맞아요.
테슬라의 LG 이노텍이 사실 거의 1조 원 규모의 지금 빅딜을 성사했다라는 소식이 들려왔습니다.
맞아요, 맞아요. 네네네.
이게 삼성전기도 그렇고 아무래도 이제 이런 큰 수준은 실적 개선세로 이루어질 수밖에 없는 상황이잖아요.
그렇죠.
근데 당장 실적만 봐도 여전히 저평가 상태다라고 꾸준하게 얘기를 하셨습니다. 우리 전문가님이 처음 얘기하셨을 때만 잡았어도 이 종목으로도 내 계좌를 아주 꽉 찬 빨간 맛을 만들어 보실 수 있었다라는 아쉬움이 커요.
예, 예. 맞아요.
자, 일단 자율주행, 카메라 모듈 시작이 연평균 거의 15%씩 상승할 수 있다라는 가능성까지 현재 지금 현존하고 있는 상황 속에서 LG 이노텍과 또 카메라 모듈 자율주행 관련주의 투자 전략은 어떻게 보세요?
그렇죠, 그렇죠. 예. 일단 이 자율주행 관련해서 저는 투자 전략 같은 경우에는요, 상당히 좀 긍정적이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우리가 지난 20년도까지만 해도 자율주행 관련해서 쓰이는 차량 한 대당 카메라 모듈 대수가 2대에서 3개였어요. 그리고 지금 22년도죠. 22년도에는 차량 한 대당 자율주행 관련해서 카메라 모듈이 쓰이는 부품이 7개에서 8개 정도 됩니다. 자, 그렇다면은 우리가 흔히 모두들 원하는 자율주행이 레벨 5거든요. 레벨 5면은 완전 자율주행인데 레벨 5의 자율주행에 관련해서는 카메라 모듈이 20개 정도가 필요해요.
네.
예.
많이 필요하네요.
그렇죠. 지금이 7개에서 8개 정도 필요하다고 치면은 이제 레벨 5를 가기 위해서는 20개가 필요하거든요. 자, 그렇다면은 단순하게 비교해도 대략적으로 3배 수준 아닌가요? 그렇죠.
네.
그렇다면은 LG 이노텍 같은 종목이 쉽게 생각하자고요. 지금 7개에서 8개 정도 들어가는데 1조 원 수주예요.
네.
그렇다면은 이게 예, 3배이기 때문에 3조입니다.
20개가 들어가면 네.
예, 단순 계산은 3조입니다. 예, 3조인데 이 부분에서 우리가 또 한 가지 제가 팁을 드려야 될 부분이 제가 뭐라고 했죠?
와.
2030년도부터는 캘리포니아주 같은 경우에는 내연기관을 판매하지 못한다. 그렇다면 결국 테슬라 같은 전기차 위주로 그리고 수소차 위주로 판매를 해야 된다는 건데요. 자, 우리 시청자분들 테슬라를 왜 타죠?
전기차기 때문에는 아니에요. 자율주행 때문이에요. 그렇잖아요.
맞아요.
예, 자율주행 때문인데, 자, 당장 2030년부터는 결국에는 미국의 캘리포니아주 같은 경우에는 내가 이제는 테슬라 같은 전기차를 타기 싫어도 테슬라를 타야 되거든요.
네.
그렇다면은 차량 판매 대수가 또 늘어날 거 아니에요.
네.
현재의 테슬라의 차량 판매 대수만 가지고도 LG이노텍 같은 경우에는 지금 1조 원에서 3조 원까지 늘어난단 말이에요.
이야.
수주가. 그렇다면 여기에 차량 판매 대수까지 올라간다면은 이거는 3조가 5조가 될 수 있고 10조까지도 매출 증진에 도움이 될 수 있는 지금 재료가 나왔다라고 보셔야 돼요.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 시청자분들은 지금 이런 시기에 어떤 종목에 우리가 포커스를 두고 조금 종목을 매수 타점을 가져가 볼 것이냐, 이 부분이 상당히 큰 고민거리실 건데, LG이노텍은 제가 올 초였나요?
네.
이 종목 30% 이상 수익 났던 종목이에요. 예, 이 자리에서 제가 LG이노텍 사야 된다, 사야 된다 해가지고 30% 이상 수익이 났던 종목이고, 오히려 오늘 LG이노텍이 1조 원짜리 수주가 터졌음에도 불구하고 주가는 그렇게 폭발적이지 않았어요.
맞아요. 맞아요.
자, 그렇다는 건 LG이노텍은 당분간 추적 관찰 정도로 조금 우리가 호주머니 속에 넣어두고 지금부터 또 세 종목 나갑니다. 이 제가 설명해드리는 세 종목 안에 이 섹터에서도 히든 종목이 존재합니다. 주의 깊게 들으셔야 돼요. 자, 일단 캠시스부터 볼게요.
네.
캠시스.
아, 캠시스.
예. 캠시스 같은 경우에는 이제 차량용 카메라를 좀 제조하는 기업이다라고 잘 알려져 있죠. 그리고 자율주행 관련해서는 국책 과제까지도 완료한 기업입니다. 자, 우리 시청자분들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어요. 캠시스 같은 경우에는 당장 LG이노텍이나 테슬라랑 관련이 나는 없다라고 알고 있는데 관련이 생겼나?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일단 같이 가는 거예요.
네.
예, 우리 섹터가 뜨게 되면 같이 가는 거고, 그렇죠.
맞아요. 같이 가는 거죠.
캠시스 같은 경우에는 어쨌든 자율주행 관련해서 국책과제까지 완료했던 기록이 히스토리가 있는 우리 종목이기 때문에 이 종목을 우리가 조금 주의 깊게 보셔야 된다라고 저는 생각하고요.
네.
특히나 차트 보면서 말씀드리게 되면요. 이 종목은 8월 5일 장대양봉이 떴거든요. 8월 5일 아주 크게 장대양봉이 떴는데 바로 이 8월 5일이 우리 시청자분들이 가장 좋아하는 단어일 거예요. 세력이 입성한 날이다. 예, 8월 5일이 우리 시청자분들이 가장 좋아하는 단어, 세력이 입성한 날이고, 그리고 이 8월 5일에 입성했던 세력은 아직까지 이탈하지 않았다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네. 안 왔다.
자, 그렇다면 중요한 부분은 매수 타점이죠.
오.
중요한 부분 매수 타점이에요.
네.
이 매수 타점은 노란톡에 오셔야 알 수 있다. 네, 아시겠죠? 네, 노란톡에 오셔야 알 수 있다.
네.
자, 두 번째 종목은 SBW 생명과학입니다. SBW 생명과학. 자, 어떤 분들은 이렇게 말씀하실 수 있어요.
SBW 생명과학, 너 무슨 바이오 종목을 가지고 나와가지고 지금 이 자율주행 관련주를 얘기하는 무슨 바이오 종목을 가지고 나왔냐 하실 수도 있는데, 자, 이 종목 역시도 카메라 모듈 관련해서 핵심 부품을 생산하는 기업이고요.
제약바이오 아닌가요? 네. 네.
특히나 광학 필터, 홀 센서를 제조하는 기업이다라고 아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이 생명과학에 붙어 있어서 이 바이오 기업이다, 바이오에 특화된 기업이다라고 생각하시면 안 될 것 같아요.
음. 네.
자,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최근에 적자가 지속되고 있기 때문에 주가가 그렇게 좋지 않았어요.
음.
예, 불과 우리 며칠 전이죠. 8월 16일, 지난주 화요일까지만 해도 급락이 나왔던 종목인데요. 저는 오히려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지금 매수하기에 너무너무 좋은 시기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자, 급락 이후에 제가 차트에 네모 박스를 그려보겠습니다.
아오.
급락 이후에 이 2,000원 초반단, 제가 차트에 그려놓은 박스권 2,000원 초반단에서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외국인들이 우리 시장 전체적으로 봤을 때는 오늘 조금 매수세가 들어왔단 말이에요.
네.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대략적으로 3거래일 전부터 외국인들이 2,000원 초반단, 급락 이후 2,000원 초반단에서 폭풍 매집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예, 폭풍 매집을 하고 있는 상황이고, 우리 시청자분들이 아셔야 되는 게 급락 이후에는 어떤 게 오죠?
음.
기술적인 반등이 어느 정도 나올 수밖에 없거든요.
맞아요.
자, 이 기술적인 반등에 있어서 어떻게 보면은 주가를 좀 강하게 부양해 줄 수 있는 상승 모멘텀이 없거나 또는 자, 상승을 일으켜 줄 수 있는 세력이 없다면은 기술적인 반등으로 끝나고 맙니다.
네.
하지만 지금 이 SB생명과학 같은 경우에는 상승 모멘텀이 있죠.
음. 네.
지금 LG이노텍 관련해서 어떻게 보면 아주 좋은 상승 모멘텀이 발생했죠.
어.
그리고 또 이 종목의 주가의 상승을 주도적으로 끌고 갈 수 있는 세력도 들어와 있는 상황이죠.
음.
그렇기 때문에 이 SBW 생명과학 같은 경우에도 우리 시청자분들이 정말 관심 있게 보셔야 된다.
그리고 좀 싸게 살 수 있겠어요. 워낙에 좀 바닥에서 많이 지금 했기 때문에.
아, 그게 핵심 포인트인데. 예, 그게 핵심 포인트입니다.
네, 아, 그런가요?
예.
네.
네.
<laughs>
어쨌든 우리 시청자분들 LG이노텍 관련해 소재 떴다고 LG이노텍 볼 게 아니고요. 이런 종목들 보셔야 돼요.
음.
마지막 한 종목입니다.
네.
오비고예요, 오비고. 예.
오비고.
오비고라는 종목 뭐 생소하실 분들도 있으실 거고 또 시장에서 좀 관심 있으신 분들은 최근에 시세가 좋았기 때문에 오비고를 또 아시는 분들도 있을 텐데, 자, 오비고 같은 경우에는 이제 스마트카 관련해서 어떻게 보면 소프트웨어 플랫폼을 제공하는 기업인데요.
네. 음.
오비고의 주요 고객사는 르노와 닛산입니다. 저 테슬라하고 또 상관은 없죠.
어. 네.
상관은 없지만 제가 말씀드렸듯이 섹터의 훈풍이 불게 되면 같이 가는 거예요. 예, 같이 가는 거고, 오비고 같은 종목 같은 경우에는 최근 한 달간 25% 정도 상승이 나온 종목이거든요.
음.
자, 25% 정도 상승이 나왔기 때문에 금일장 같은 경우에 조금 조정 움직임이 나왔는데요. 어쨌든 섹터에 훈풍이 불어오고 있는 상황이고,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차트 보시면 아시겠지만 차트 보시면서 말씀하죠.
15,000원, 이 16,000원 장기 매물대를 이미 다 소화를 해놓은 상황입니다. 매물대 벽을 소화를 해놨기 때문에 이 종목 조정 이후에 우리 LG이노텍, 자율주행, 테슬라, 전기차, 수소차 어떤 종목이든 어떤 우리 섹터든 이 관련주, 자동차 관련주에서 훈풍만 들어와 준다면은 이 종목 역시도 크게 뜰 수 있는 종목이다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특히나 이 종목은 지금 조정을 받고 있는 파동이기 때문에 매수 타이밍이 정말 중요해요.
네.
근데 이 매수 타이밍은 어떻게 하면 알 수 있죠, 은수 씨?
오. 아, 우리도 무료 노란 톡방에 들어오시면 정확하게 타점까지 잡아주신다라는 <laughs> 말씀 드려보고 싶습니다.
네. 그렇죠. 맞아요, 맞아요. 네네.
자, 현재 LG이노텍을 30% 넘게 수익을 봤죠. 자, 하지만 거기에 비해서 이렇게 큰 호재거리 뉴스가 나왔음에도 생각보다 큰 파동이 나오지 않았기 때문에 우선 LG이노텍을 관망을 하면서 같은 업종군에서 또 시세를 그만큼 충분하게 줄 수 있는 종목 세 가지를 얘기하셨습니다. 자, 이 세 가지 내에서 히든 종목이 이 중에 딱 하나가 또 들어있다라고 하네요. 필히 오늘 막판에 또 어떤 종목인지를 우리가 알아보실 수 있기 때문에 우리 천윤재 대표님이 무슨 말씀하시는지 끝까지 주목을 해보시길 바라겠고요. 자, 수익률표 다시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이분이 말씀하시는 게 그겁니다. 최대한 남들보다 싸게 사서 비싸게 팔 수 있는 그 타점을 알 수만 있다면 생방송만 잘만 보셔도 두 자릿수 수익 이상은 챙겨보실 수가 있습니다. 저렇게 무겁고 변동성이 크지 않는 종목들만 우리 시청자분들께 드리고 있고요. 많은 종목 안 드려요. 한 종목이라도 확실한 수익을 챙겨다 주실 수 있는 게 우리 실전투자 우승 최종 우승자이신 프로핏 전문가님이십니다. 자, 이런 분이 추석 연휴 맞이 대잔치 선물로 오늘 특별 이벤트를 준비를 했습니다. 자, 50분 전까지 들어오시는 분들에 한해서 이렇게 멋지고 잘하시는 프로핏 전문가님 없이 나 혼자서도 홀로서기로 주식 매매를 충분하게 하실 수 있는 동영상 강의 자료가 무료로 제공이 되드리고 있습니다. 자, 1강부터 거의 10강까지 있을 정도로 많은 동영상 자료 이렇게 주시는 거는 방송 최초입니다. 추석 잘 보내시라고 혼자서도 충분하게 매매 잘 하시라고 이런 동영상 자료까지 무료로 드리고 있으니까요. 자, 돈 들지 않으니까 동영상만이라도 필히 챙겨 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8분 남았기 때문에 얄짤없이 50분에 문 닫는다라고 늘 말씀드렸죠. 자, 기회 다시 한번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희 문자샵 3989로 프로핏 세 글자 입력해 주시거나 휴대폰 카메라 켜시고 TV 화면에 가깝게 갖다 대시기만 하셔도 무료 노란 독방 들어오실 수 있어요. 자, 전문가님.
네.
자, 이 종목 이외에도 사실상 이제 할 얘기가 너무너무 많지만 우선 수익률표 보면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진짜 이 종목은 뭐 사실 얘기를 안 할래 안 할 수가 없어요. 현대미포조선 이름도 정말 찬란하죠.
<laughs> 네네.
이 종목이 진짜 뭐 말 다 했습니다. 우선 52주 신고가를 경신을 했어요. 지금 거의 뭐 단기 중기 이평선이 정배열이 되어 있는 상황입니다.
맞아요. 맞아요.
요새 뭐 천연가스 가격이 오르면서 LNG선들이 정말 많이 오르고 있는 상황이잖아요.
네네.
특히나 조선주의 이 흐름은 이렇게 조선주가 주도주가 된 거는 처음인 것 같습니다.
맞아요.
10년 동안 반토막이 났었던 이 상황 속에서 현대미포조선은 특히나 지금 또 큰 수익을 안겨다 드리고 있는 부분인데 조선주와 조선기자재는 지난 생방송에서도 꾸준하게 봐야 된다라는 말씀을 또 드렸던 부분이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근데 앞으로도 이게 사실 중장기적으로 끌고 갈 수 있는 여력이 느껴지실까요?
일단 이 조선주와 조선기자재주 같은 경우에는 제가 이 팍스경제TV 출연해서 상당히 좀 많이 말씀드렸어요.
그게 딱지가 생길 정도로 말씀을 하셨죠.
메가트렌드다. 예, 메가트렌드다라고 말씀드렸는데 제가 처음 메가트렌드다, 조선주 봐야 된다 했을 때는 우리 은수 앵커님도 캬우뚱했어요. 그렇죠?
네.
조선주가 메가트렌드? 자, 두 번, 세 번 말하니까 은수 앵커님도 끄덕끄덕 하더라고요. 결국에는 그래서 지금 이렇게 30%, 40%에 가까운 수익이 나왔는데요. 저는 이 조선주와 조선기자재주 여전히 꾸준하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네.
하지만 어느 정도 종목을 좀 선별해야 될 필요는 있다라고 보고 있고요. 현대미포조선 많이들 이렇게 매수 못 하셔가지고 아쉬워하시는 분들한테 제가 서비스로 또 드린 종목이 있어요. 삼성중공업이거든요.
네.
예, 삼성중공업인데 삼성중공업도 제가 매수가 우리 노란톡방에서 드리고 나서 대략적으로 8%까지 지금 상승한 상태입니다. 자, 우리 시청자분들 조선주, 조선기자재주 아직 못 잡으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건 정말 제가 서비스로 알려드리는 거예요.
네.
삼성중공업 눌림목 공략 꼭 해보십시오. 아시겠죠? 예, 현대미포조선 내가 못 샀다? 자, 그렇다면 삼성중공업입니다. 예.
오, 알겠습니다. 현대미포조선을 못 샀다라고 한다면 삼성중공업을 눈여겨본다면 충분하게 이 이상의 수익을 챙길 수 있다라는 말씀을 또 해주셨습니다.
네네네. 맞아요.
자, 지금 현재 한 6분 남짓 남았는데 <clears throat> 무료 노란톡방에 지금 종목 상담까지 원하시는 분들이 지금 굉장히 많습니다. 사실 이제 워낙 너무 많은 분들을 또 해주고 싶은 마음은 간절하지만 지금이라도 시간이 한 5분 남짓 남았기 때문에 우리가 한 분이라도 또 해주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네네. 네네.
짧게 좀 부탁드리도록 할게요.
네네네네.
자, 현재 지금 우리 G2파워님께서 주셨습니다. 굉장히 간절하십니다. 청담 글로벌을 12,000원에 지금 매수를 하셨고 비중이 80%거든요. 뭐 청산을 하고 뭐 손절을 해야 될까요?
네네.
라는 말씀을 하셨습니다. 이거를 사실 이제 비중 자체가 80%이기 때문에 이거 손절하면 그냥 얼마나 이게 상심이 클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예.
어떻게 보세요?
제가 조금 이분 같은 경우에는 비중이 많기 때문에 제가 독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8,500원 무너지면은 비중 절반 무조건 손절하셔야 됩니다. 8,500원 무너지면 기억하십시오. 아시겠죠? 8,500원 안 무너진다고 해도 10,000원 이상 딴 반등 나오면은 비중 60%, 70% 이상 무조건 덜어내셔야 됩니다. 나머지 비중은 노란톡방 입장하신 분이기 때문에 틈틈이 올려드리면은 제가 뭐 실시간으로 피드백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하지만 손절 라인 무조건 지키셔야 됩니다.
알겠습니다. 자, 8,500원에 무조건 지금 절반은 좀 해야 된다.
무너지면 예. 그렇죠. 손절해야 된다. 예.
알겠습니다. 자, 현재 지금 이게 정확하게 필히 새겨주시길 바랄게요. 자, 마지막으로 우리 시청자분들께 오늘 정말 아쉬운 부분이기 때문에 이벤트 다시 한번 흐름 짚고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자, 실전 투자 우승자 최종 우승을 하신 우리 프로핏 전문가님께서 추석 때 나 홀로 서기를 할 수 있는 이 공부를 해주신다고 하네요. 1강부터 10강까지 있는 무료 동영상 자료를 오늘 들어오시는 분들에 한해서 무료로 제공을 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필히 들어오셔서 50분 전까지는 문이 열려 있어요. 그러니까 동영상만이라도 꼭 확인하셔서 나 혼자서도 이 시장을 이길 수 있는 해결법을 꼭 강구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4분 남짓 남았기 때문에 우리 시청자분들께 마지막으로 기회 드려보도록 할게요. 저희 문자샵 3989로 프로핏 세 글자 입력해 주시거나 휴대폰 카메라 켜시고 TV 화면에 가깝게 갖다 대시기만 하셔도 무료 노란 독방 들어오실 수 있어요. 자, 전문가님, 그나저나 히든 종목을 정확하게 예시만 보여주고 말씀은 안 해주셨는데 출산 장려 정책에서 한 종목, 그리고 LG 이노텍에 관련되어 있는 이런 또 자율주행, 카메라 모듈 관련주에서 한 종목을 오늘 준비하셨다라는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네네. <laughs> 네네네. 네네. 맞아요. 예, 예.
이 종목들은 언제 오픈할 예정인가요?
아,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내일 오전 10시입니다. 예, 정확히 말씀드리겠습니다.
내일 오전 10시.
예, 내일 오전 10시라고 제가 말씀드리는 이유는요. 웬만하면 매수 타이밍까지 잡아드리려고. 우리가 이제 장 초반에 조금 장들의 움직임이 활발하기 때문에 저는 좀 눌림목 구간을 공략하는 걸 좋아하거든요.
오.
그렇기 때문에 초반장 조금 들썩거리는 부분 지나가고 나서 오전 10시 정도에 제가 노란톡방에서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자, 오늘 출산 장려 정책 관련주 한 종목, 그리고 자율주행 카메라모듈 관련주 한 종목은 내일 오늘의 히든 종목을 오전 10시에 짠하고 오픈하신다라고 하니까요. 정확하게 매수, 매도, 손절까지 확실하게 잡아드리도록 할게요. 필히 놓치지 마시고 오늘 자료 무료 제공이 되고 있는 동영상 자료와 더불어서 내일의 히든 종목의 정확한 타점까지 필히 우리 천윤재 대표님과 함께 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전문가님, 지금 무료 노란톡방에서도 지금 사실상 이제 종목 상담이 계속적으로 올라오는데 시간 관계상 이게 지금 다 해드리지 못하는 부분이 참으로 아쉽다라는 생각이 좀 들고 있습니다.
네네. 예.
우리가 내일 잭슨홀 미팅 이후에 다음 주에 시장에서는 어떤 종목이 어떻게 흘러가는지 무료 노란톡방에서 다 확인해 보실 수 있나요?
아, 당연하죠. 당연한 부분입니다.
오, 네, 알겠습니다. 히든 종목뿐만이 아니고 앞으로의 시장 방향성까지 모두 다 확인이 가능하다라는 말씀을 해주셨으니까요. 다음 주 혹은 또 하반기의 모든 이 부분을 우리 프로핏 전문가님과 힘차게 얘기 나눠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전문가님 또 오랜만에 출연을 해주셨기 때문에 히든 종목에 관련한 어떠한 타점을 주실 건지 그리고 추석맞이 오늘 대선물과 관련해서 마지막 인사 길게 부탁드려요.
우리 시청자분들 제가 대략적으로 한 달 만에 출연을 했고요. 그리고 또 이 이후에 제가 또 언제 나올지 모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한가위 맞이해서 제가 많은 선물을 준비해 왔거든요. 가장 중요한 부분은 히든 종목도 중요해요. 그리고 제가 과거에 한 달 전에 드렸던 종목들 지금 두 자릿수 수익률 나오는 부분도 중요한데요. 이거보다 더 중요한 부분은 결국 내가 혼자서 어느 정도는 시장을 볼 수 있는 힘을 키워야 된다. 저는 이 부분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시청자분들 무조건 노란톡방 오셔가지고요. 제가 정말 정성스럽게 준비한 동영상 강의 자료 꼭 보시면서 꼭 시청하시면서 두 번, 세 번, 네 번 반복 시청하시면서 두 번, 세 번, 10번까지도 제가 반복 시청 가능하게 조치 취해 놓을 테니까요. 이 추석 시즌 동안 우리 시청자분들 공부 많이 하시고요. 그리고 내가 이 직전에 이 프로핏 마스터 천재를 만나지 못해서 두 자리 수익률을 못 냈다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제가 또 내일 오전 중에 오늘 준비해온 히든 종목, 특히나 이 LG 이노텍 관련해서 그리고 출산 정책 관련해서 준비한 종목들 제가 또 오픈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우리 시청자분들 기대 많이 해주시고요. 많은 참여해 주시기 바랍니다.
알겠습니다. 자, 이렇게 오늘 히든 종목은 내일 오전 10시에 저희가 오픈이 될 예정이고요. 자, 동영상 강의까지 저희가 무료로 제공을 해드리고 있는 부분이니까요. 필히 들어오셔서 나 혼자서도 공부를 할 수 있는, 미리 공부해두면 뉴스가 떴을 때 바로 매매가 가능한 부분입니다. 단기 차익부터 중장기의 수익까지 모두 다 챙길 수 있는 거는 아는 것이 힘이다라는 말이 있듯이 우리 천윤재 대표님께서 알지만 또 공부해두는 동영상 자료 필히 잊지 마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이렇게 우리 프로핏 사단 천윤재 대표님과 함께 해봤고요. 자, 본 방송은 투자 판단에 대한 조언일 뿐 해당 주식의 가치와 수익률을 보장하지 않는다는 점 참고해 주시면서요. 자, 오늘 하루 너무너무 고생하셨고 저희는 내일 저녁 8시 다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